무사셋.
안녕하세요. 법무사 김청산입니다.
안녕하세요. 노무사 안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무사 전영진입니다.
법무사
노무사
세무사 셋입니다.
셋이 모여 무사 셋입니다.
셋입니다.
무사셋.
네.
오늘은 좀 가벼운 주제로 어떤 내용이었죠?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법무사 협회에서 만들어낸 모토이기도 한데, 출생부터 상속까지, 설립부터 해산까지 여러분 곁에 든든한 법무 파트너 법무사 누구누구입니다. 이런 언어들을 많이 쓰거든요.
근데 저는 법무사님과 함께 한 지 꽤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 대략적으로 법무사 하면 법을 다루는 사람 이 정도의 개념은 있거든요.
네네.
개념은 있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법무사는 뭐 등기 업무 제일 많이 이제 듣잖아요.
맞아, 맞아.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정작 등기 업무 외에 법무사님들이 어떤 업무들을 하는 사람인지 정확하게 저조차도 개념이 조금 안 서 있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등기 말고 소송도 있고 공탁 사건도 있고 또 민사 집행의 문제도 있고 또 가족관계, 성을 변경한다든지 개인회생 파산이라든지 법률에 있어서 모든 것들을 다 다룰 수 있으니까.
네. 법에 관련된 모든 뭔가 문서 작성이라던가 사무 업무라던가 이런 것들을 일단 기본적으로 법무사들이 다 할 수 있다.
네, 그렇죠. 네, 네. 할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부동산 경매 입찰 사건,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대리권을 가지고 있어요. 저희들이 의뢰인한테 완전히 위임을 받아가지고 그 사람을 대신해서 업무 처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소송 사건의 대리권은 저희들한테는 없습니다. 변호사님들한테만 있어요.
소송을 가기 전에 절차들에 관련해서는 법무사님의 모든 영역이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엄청 넓은 편이죠.
진짜 뭐 출생부터 사망까지 정말 다 관여할 수 있는 자격사인 거는 맞네요.
네, 분쟁이 생기기 전에 미리 좀 앞감당을 해내자, 그런 의미에서 문턱이 높지 않으니까 많이 찾아주시면 도움을 드릴 수도 있고.
맞네요, 맞네요. 노무사는 예, 뭐 일을 하는 사람이 근로자이건 또는 사업주이건 네, 어쨌든 거기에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를 뭐 상담을 해준다던가 일을 하는 관계에서 발생이 되는, 사람을 다루는 관계에서 발생되는 모든 일을 담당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출생부터는 아니고 뭐 한 성인부터 <laughs> 네, 그쵸.
<laughs> 취직부터.
일을 할 수 있는 나이부터 일을 네, 종료할 때까지 예, 하고 있죠.
<laughs> 그렇긴 하지만 또 노무사님들의 업무도 사실은 세무사님들하고 좀 겹치거나 서로가 또 서로한테 좀 공조가 필요한 부분도 많이 있잖아요.
저희 업무 중에서도 숫자를 다루는 <laughs> 뭔가 일이라거나 이런 거는 조금 협업이라던가 예, 선후의 단계에 있는 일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좀 겹치는 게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세무사님도 사실은
근데 저는 돈과 관련되어진 거는 세무사들이랑 많이 연관되어진 것 같긴 하거든요.
세금,
요즘에는 근데 세금뿐만 아니라 재무 쪽이라든가 세금이 나오기 전 상황을 어떻게 컨트롤하고 계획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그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진짜 조금 약간의 충격을 받았던 일이 뭐냐면 친구의 이제 아버님께서 돌아가셨어요.
어,
되게 갑작스럽게 돌아가셨는데 그 아버지께서 이제 회사를 운영을 하고 계셨었거든요. 이제 뭐 제가 장례식장에도 당연히 가고 막 이랬었죠. 근데 이제 며칠 후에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그 친구가 물어봤던 게 뭐냐면 혹시 뭐 아는 세무사가 있냐 이거를 저한테 물어봤었거든요.
상속,
그러니까 아무래도 회사를 운영을 하고 조금 이제 재산이 좀 있었던 상황이다 보니까 상속세나 이런 거를 이제 정리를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는 어린 나이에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왜냐하면 부모님이 돌아가신 그 뭔가 슬픔에 대해서만 저는 생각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남아있는 사람들이 사무적으로 뭔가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 생기는구나라는 거를 경험을 하면서 그때는 되게 약간 충격적이었거든요. 저는 네, 출생부터 사망까지 <laughs> 그 어느 하나에 딱 자격사가 필요한 게 아니라 네, 다 이렇게 관여될 수 있는 일이 있구나 하는 걸 느꼈죠.
재산이 있는 곳에는 세금이 있으니까. 저도 이제 상속 등기나 증여 등기를 하게 될 때 사실은 그 전 단계에서 세무사님들한테서 검토를 거치고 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거의 대부분일 거야 아마.
제일 중요한 게 상속세, 증여세니까 결국은 얼마만큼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냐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등기 비용의 차이는 별로 안 나지만 상속세는 굉장히 세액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세무사님과 상담을 통해서 먼저 이렇게 하자라고 방향을 정한 다음에 저한테 넘어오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laughs> 아니에요.
<laughs> 그렇게 공조를 많이 하곤 합니다. <laughs>
아, 좀 부끄럽다.
세무사님은 저에게도 키맨이신데, 네,
아, 그러시군요.
아니에요.
역시 우리가 잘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갑이시네요.
아니에요.
네, 저는 병.
<laughs>
<laughs>
난 슈퍼. <laughs> 문장을 구사하는 것들을 좀 저는 좀 좋아하는 편이긴 해요. 근데 거기에 숫자가 들어가면 미쳐버리겠어 아주 그냥. <laughs> 워낙에 뭐 셈에 서툴기도 하고 엑셀 프로그램 같은 걸 잘 다루지 못하기도 하고 그런 쪽은 완전 젬병이거든요. 사실은 제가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도 회계적인 지식은 어느 정도 필요한 건 사실인데 정확하게 알고 있지 못한 부분들이 많아요. 세무사님들 또는 회계사님들 이런 분들이 제일 부럽기도 하고. 근데 청구 금액을 뭐 1억이라고 적어야 되는데 1,000만 원이라고 잘못 적었다. 그러면 큰일 나는 거지. <laughs> 네, 그러면 뭐 이건 빼도 박도 못하는 치명적인 실수가 되는 거니까.
제가 이제 뭐 처음에 노무사가 됐을 때 가장 두려웠던 게 누군가가 전화를 해가지고 내가 모르는 거 물어볼까 봐 그게 제일 두려웠거든요.
경험이 없으니까.
네, 네. 그래서 약간 법무사님은 법을 다 이렇게 다루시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뭐 형법에 관련된 걸 물어볼지 상법에 관련된 걸 물어볼지 그거를 재단을 할 수가 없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벌써 한 20년 됐으니까 좀 어느 정도 익숙해진 편이긴 한데 초창기에는 저도 그랬었어요.
오.
그리고 최근에도 그런 경우가 가끔은 있어요.
음.
아, 형사 문제를 물어보는 건지 민사 문제를 물어보는 건지 그런 게 헷갈릴 때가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전화 통화로만 하는 상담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어요. 직접 만나서 상의를 해보고 또 같이 뭐 그림도 그려가 보면서 하다 보면 좀 더 잘 쉽게 와닿고 그런 경우들이 좀 있을 수는 있죠.
뭐가 더 좋으세요? 전화로 상담을 하는 거랑 <laughs> 직접 만나서 얘기를 하는 거랑 둘 다 나에게는 그리 어렵지 않은
전 둘 다 좋아요. 네. 아니요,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은 납세자의 말을 알아듣는 게 가장 어려워요.
음,
이게 가장 어렵습니다.
의사소통이네.
왜 그러냐면 그분이 뭔가 말을 잘 못한다, 무식하다 그런 게 아니라 저희가 배웠던 그 법률적인 용어랑 실생활의 언어랑 느낌이랑 그런 게 해석이 틀리잖아요.
음,
그렇지.
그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변환할 것이고 어떻게 또 쉽게 얘기를 해줄 것인가가
음, 음,
음.
가장 어려워요. 저는 이걸 잘하는 세무사님들이 정말 최고봉이라고 보거든요.
음, 음.
근데 저에게는 가장 어려운 업무가 구체적으로 있긴 있어요. 저는 사람들의 갈등 상황을 지켜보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본인의 기질상?
네.
어.
저의 성향상. 저희도 사실은 법정과 유사한 구도 속에서 이렇게 상대편과 다퉈야 되는, 예, 그런 상황에 놓일 때가 있어요.
음,
저는 그 상황을 견딜 수가 없어요. 그렇게 딱, 예, 양측이 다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가지고 다퉈야 되는 노동위원회 사건은 사실은 저는 이렇게 사건이 들어오면은 다른 사람을 다 소개를 해줘요. 저는 체불 사건만 하고, 체불 사건은 이제 감독관하고 따로따로 조사를 다 받거든요. 갈등 상황에 다 같이 놓여가지고 막 네 말이 맞다, 내 말이 맞다 이걸 막 눈앞에서 다퉈야 되는 거는 막 공황장애가 올 것 같아가지고.
맞아. 얼굴 밝히면서 막 서로 막 삿대질 하듯이 하는 자리에 내가 어느 한쪽을 대변한다는 게 참 부담스러울 수가 있죠.
네. 근데 그런 거를 못 견디겠어요.
우스갯소리로 그러죠. 그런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 나의 수급이다. <laughs> 그런 얘기도 하죠.
네, 그쵸, 그쵸.
예. 그게 너무 심하면 근데 오히려 이런 전문직에 있는 분들이 정신 상담도 많이 받고 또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고 막 그렇죠.
많아요. 네, 맞습니다.
업무상의 좀 애로 또 서로가 서로 생각하는 그 업무의 특수성 그런 것들을 좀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지금까지 법무사 김청산,
노무사 아는지
세무사 전용훈 씨.
셋이 모여 무사 셋이었습니다.
셋이었습니다.
무사셋.